여러분도 안녕하십니까, 폐급사원입니다. 오늘 제가 찍어본 컨텐츠는 일본 회사가 보통 그 뭘 하기 전에 연습이나 뭐 리허설 하는 거를 좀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 오늘 제가 만든 컨텐츠는 이제 제가 신입사원이니까 이제 그 이제 이 년차 되기 전에 내년 이월쯤에 이제 그 업무 보고회라고 해서 이제 일 년 동안 뭐 어떤 업무를 했는지 그 뭐 임원들 앞에서 이렇게 뭐 임원 한 사람 앞에서 이제 그 말을, 그러니까 발표를 하는 게 있는데 그 준비를 이제 그 연습을 십이월 달에도 한답니다. 아니 뭐 하는 거야 뭐, 뭐 시간 대충 시간 때우면 되니까 뭐 문제 없겠지만 그게 파워포인트로 하거든요. 근데 참 웃긴 게 파워포인트를, 파워포인트를 만드는데 거기 이제 그 회사에서 지정해준 색깔만 써야 된다고 합니다. 참 웃깁니다. 그죠? 아니 이런 건 제가 처음 들어봤어요. 아니 무슨 어? 회사에서 지정해준 색깔만 씁니까? 아니 뭐 내가 뭐 색깔 감별사도 아니고 지들이 보면 딱 보면 아나. 그래가지고 그 매뉴얼에 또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하도 얼탱이가 없어가지고 또 제 선배 사원한테, 제 마스터님한테 또 하기 싫다는 그런 또 불성실한 질문을 하면서 또 불성실한 태도로 또 질문하면서 또, 또 약간 또 곤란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毎日、えっと、いちじかんとかいちじかんはん取れば結構進められると思うんですよ。
で、
その時間をちゃんと確保してや進めてください。
あの、量は別に特にあまり二十何枚と増やせなか、増やせなかったら別にちょっと少なくしていいと思うんですけど。
ああ、あの、い、あ、えっと、その話ですけど、にがつのことはまだ考えなくてもいいので、はい。
はい。
じゅうにがつのはちの発表に向けて、じゅういちがつまでのお仕事の中でやったことですよね。
はい。
で、基本的にはさっき言った通り、フォント、文字の形とか色っていうのは決められちゃってるので、うん、あんまり変な色は使えないので、あの、カラーパレットっていうのがついてるんですよ。
はい。
さっきの資料、テンプレートに。その色を使いながら作成してくださいと。あと、文字のフォントについてもルールがあるから、それを読んでやってくださいっていうことです。
間違ってたら言ってく、言ってくれるじゃないですか。
まあ、にじゅう、うん、間違ってたね。
私が見て、この、この色をすぐに探せるわけ、探させないと思うんですけど、私も多分間違ったら言って、言ってくれますか？
うん。ああ、あの、パレットってついてたじゃない、さっきのところに、資料に、後ろに。
はい、はい、はい。
多分それで、ちょっと待ってね。これを、多分、使えばで、ちょっと使い方に関しては聞いておくけど、あ、なるほど、なるほど。ここに書いて、ちょっと今共有しますね。見えました。